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오일 새벽입니다. 전원책입니다. 이 육이오를 맞으니까 제가 군복을 입고 있을 때가 그리워지기도 합니다. 그때가 생각이 나는군요. 저는 잠시 뒤에 오늘 아침 이재명 정권의 육이오를 맞아 어떤 메시지를 내놓을까 무척 궁금합니다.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재명 정권은 안보 문제에 대하여 많은 이들의 우려를 자아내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대한민국, 이 나라의 통치그룹이 군사 경험이 거의 없는 이들이며 더욱이 대북 유화론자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다는 데 따른 염려입니다. 한 번씩 살펴봅시다. 이재명 대통령은 병역 면제자입니다. 김민석 총리 후보자. 아마 이재명 대통령은 김민석을 어떤 경우에라도 총리 인준을 밀어붙일 겁니다. 이 김민석 역시 사유는 다르지만 병역 면제자입니다. 거기에 안규백 국방부 장관 지명자 역시 현역병 근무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이 방위병을 지냈죠. 그가 과연 국방부 장관으로서 전군 지휘관 회의를 주재할 수 있을까요? 거기에다 또 다른 대북 전문가인 국정원장 이종석은 북한 김정은 정권을 경계하는 인물이 아니라 북한 정권과의 대화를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명색이 정보기관의 수장이 말입니다. 놀랍게도 국가안보실장 위성락 역시 외교관 출신으로 군 경험은 고작 육 개월 뿐입니다. 그는 천구백칠십칠 년 입대 육 개월 만에 의가사 전역을 했습니다. 그가 북한의 무기체계를 아는 게 있을까요? 전혀 없을 겁니다. 아마 우리 무기체계도 제대로 숙지하지 못하고 있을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남북 간에 군사적 충돌이라도 벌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국가지휘부가 엔에스씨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여는 장면은 어떨까요? 저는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저는 일단 유사시에 벙커 안에서 열릴 안보회의가 무척 궁금해집니다. 저는 이재명 정권이 왜 이런 인사를 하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국가안보는 내팽개쳐 두어도 된다는 것입니까? 대통령은 국가안보, 더 나아가 국가의 계속성을 최종적으로 책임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국가안보라인에 제대로 된 군 경험을 가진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은 결국 이 나라의 안보 취약을 스스로 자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아마 어제 모두 환호하고 박수를 쳤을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은 대중의 급소가 어디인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부럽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그들은 어제까지 주식시장을 밀어붙였습니다. 아니, 어쩌면 시장에 참가한 사람들이 이재명 정권의 성향을 잘 아는 나머지 상승 질주에 누구보다도 먼저 앞장섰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이재명 정권으로서는 잘한다면서 박수를 쳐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거두고 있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주식 투자 인구는 무려 천사백만 명이나 됩니다. 그리고 주식 계좌 수는 무려 칠천만 개입니다. 빈곤층을 제외한 거의 모든 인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나라입니다. 저는 그걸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부동산에 돈을 쏟아붓는 것보다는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은 오히려 기업이 투자하는 것으로 오히려 선순환을 일으킬 수가 있는 겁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는 팔십구 점 일칠 포인트, 무려 삼 퍼센트 가까운 이 점 구육 퍼센트가 오른 삼천백삼 점 육사에 마쳤습니다. 윤석열 정권을 건너뛴, 훌쩍 건너뛴 무려 삼 년 구 개월 만에 삼천백 포인트를 회복한 것입니다. 삼 퍼센트가 올랐으니 장미꽃이 만개한 꽃밭이 펼쳐졌다고 할까요? 온통 차트판이 벌겋게 되어 있었을 말입니다. 전문가들은 외국인의 공격적 매수세와 그리고 개미들이 비투, 빚을 끌어들여서라도 하는 투자, 이 비투가 코스피를 삼천백 선 위로 밀어 올렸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과거 동학개미운동과 그리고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코스피 삼천삼백을 달성한 이천이십일 년, 그 당시 문재인 정권 때와는 달리 이번에는 외국인 투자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천 포인트 시대의 주역입니다. 어제 이십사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달 들어 십오 거래일 만에 유가증권시장에서 사조 팔천팔백구십억 원을, 그리고 코스닥 시장에서는 육천이백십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이는 지난 오월 한 달 동안 순매수 규모인 일조 이천육백육십억 원의 무려 사 점 오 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외국인이 마구 돈을 집어넣은 겁니다. 어쨌든 비투 투자가 몰려있는 일부 방산주를 제외한다면 당분간 상승 기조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도 많습니다. 그럴만치 우리 기업의 펀더멘탈은 튼튼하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재명 정권은 지금 대중의 급소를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판에 또 하나 대중의 급소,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삼 대 특검입니다. 그 삼 대 특검이 경쟁적으로 활동을 개시했습니다. 수사 진용을 갖춘 삼 대 특검이 지금까지 수집된 사실관계를 정리하면서 법리 검토에 본격 착수한 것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내란 특검과 김건희 특검 그리고 순직해병 특검입니다. 그 중에 가장 휘발성이 높은 특검은 어딜까요? 저는 김건희 특검이라고 생각합니다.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을 수사하는 민중기 특별검사팀은 이십사일 언론 공지를 통해 이런 사실을 알려왔습니다. 이십삼일자로 대검찰청 그리고 국가수사본부 공수처 관련 사건의 이첩을 요청했다. 이 국가수사본부는 경찰청 국수본을 말하는 겁니다. 그간 김건희 여사 의혹을 수사해온 대검과 그리고 경찰이 국수본 그리고 공수처 등 각 기관들로부터 정식으로 기록을 넘겨받아서 사건을 수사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그런데 민중기 특검은 이날 특검 사무실 출근길에 기자들과 만나 오늘 공식 일정은 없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법리 검토를 하면서 어떻게 수사할지 논의해야 할 것 같다. 아마도 김건희 여사가 아산병원에 입원한 것도 영향을 미쳤겠죠. 김건희 특검이 수사할 혐의는 무려 열여섯 개나 됩니다. 큰 것만 봐도 명태균이 연관이 되어 있는 공천개입 의혹, 이 사건의 정식 제목은 윤석열 김건희 부부 공천개입 사건입니다. 거기에 건진법사 전성배가 연관이 된 명품백과 목걸이 수수 의혹, 이건 배후는 통일교입니다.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입니다. 특검은 수사 인력을 여덟 개 팀으로 나눠 열여섯 개의 의혹을 각각 두 개씩 수사하는 방안을 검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민중기 특검은 추후 특검보 및 파견 검사 등과 협의를 해서 업무 분장을 확정하고 김건희 소환 문제를 검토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우울증으로 아산병원에 입원한 김건희는 검찰 명태균 의혹수사팀의 세 번째 출석 요구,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재수사팀, 이게 서울 고검입니다. 이 재수사팀의 일 차 소환 요구에 모두 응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앞으로 김건희 특검팀은 김건희의 신병 처리를 어떻게 할까요? 자, 한편 민중기 특검팀의 이 삼부토건 주가 조작 수사에 관여한 금융감독원 인력이 합류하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칠월 초 김건희 특검의 금감원 직원 서너 명이 파견 형태로 합류하는 것이 드러난 것입니다. 금감원은 김건희 연루 의혹이 제기된 삼부토건 주가 조작 사건을 지난해 구월부터 반년 넘게 조사를 했습니다. 현재는 해당 사안을 서울 남부지검 지휘를 받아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특검팀이 금감원에 요청한 파견 인력 명단에는 삼부토건 의혹을 직접 조사한 조사팀 인원과 그리고 특별사법경찰 수사관, 거기에다 회계 전문가 등이 포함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 밖에도 김건희 특검은 한국거래소와 예금보험공사 그리고 관세청, 국세청 등 다양한 유관기관의 자금 및 자산 추적 전문 인력을 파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김건희에 대해서 털 수 있는 것은 모조리 털어보겠다는 의지입니다. 자, 나머지 하나 순직 해병 외압 의혹을 수사하는 이른바 채상병 특검의 이명현 특검은 아직까지는 수사 밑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명현 특검은 이날 특검 사무실 출근길에 이번 주까지는 사무실 공사를 해야 할 것으로 보인다면서 수사 기록을 요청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순직 해병 특검팀은 서초동에 있는 한샘빌딩 사무실에 입주하는 대로 수만 페이지 수사 기록을 군 검찰과 공수처 등으로부터 넘겨받아 사실관계 파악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특검팀은 박정훈 대령 항명사건 이심 재판을 군 검찰에서 넘겨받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미 법적으로는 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첩 여부를 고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군사법원 관할 사건을 특검이 공소유지를 한다는 것인데 군사법원법상 그게 가능한 일일까요? 한편 이명현 특검은 공수처장 오동훈을 만나 검사와 수사관 파견과 함께 기록 인계 등을 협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장 발빠른 특검은 뭐라 해도 내란 특검입니다. 이 십이삼 비상계엄과 관련한 내란 사건에다가 외환 사건까지 수사를 하는 조은석 특검은 삼 대 특검 가운데 가장 속도가 빠릅니다. 지난 유월 십팔일 이미 수사를 개시해서 전 국방부 장관 김용현을 증거인멸 교사 등 혐의로 직접 추가 기소를 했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법원에 추가 구속영장 발부를 촉구하는 서면을 냈습니다. 군검찰에 추가 혐의 등과 관련한 자료를 보내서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과 그리고 문상호 전 정보사령관 등을 추가 기소하도록 했습니다. 전날에는 박억수 특검보가 윤석열이 내란 재판에 직접 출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속한 재판 진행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서울지법 형사합의 이십오 부 내란죄 재판 공소유지를 사실상 인수받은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서울중앙지법에서 오늘, 그러니까 이십오일은 김용현 추가 구속 여부를 결정할 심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조은석 내란 특검은 지난 십구일 김용현을 기존 구속 혐의가 아닌 새로운 사안인 위계 공무집행 방해 및 증거인멸 교사 혐의로 기소를 했죠. 그리고 법원에 추가 구속영장 발부를 요청했습니다. 다시 육 개월 구속을 시켜달라, 이렇게 법원에 요청을 한 겁니다. 형사소송법에 따라 지난해 십이월 이십칠일 구속 기소된 김용현은 오는 이십육일 육 개월 구속 만료로 풀려나는데, 그래서 이를 난 김용현은 검찰과 법원이 만들어준 보석 허가조차도 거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특검이 구속 만료로 풀려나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용현 측은 이에 반발해서 서울고법에 집행정지를 신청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김용현 측은 이날 구속영장 심문을 앞두고 법원에 법원이 불법 공소장을 받아들이고 공소장 송달 절차도 없이 함부로 영장심문기일을 지정했다며 재판부 전원에 대한 기피 신청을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본인에게 공소장 송달도 되지 않았는데 구속영장 신문 일시를 잡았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내란 특검팀은 김용현의 석방을 막기 위하여 영장심사 준비 작업에 지금 심혈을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목적은 오로지 하나, 김용현을 석방시키면 안 된다. 바로 이것입니다. 김용현 측이 재판부 기피를 주장한 전날 신문에는 김형수 특검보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런데 김용현이 출석을 하지 않았죠. 이미 구속된 피고인에 대해서는 기소된 담당 법원, 그러니까 수소법원이 신병에 관한 모든 결정 권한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추가 영장의 경우에는 영장심문 절차는 피의자 때 영장심사와 같은 과정을 밟습니다. 다만 검찰이 별도 영장 청구 없이 법원이 결정하는 것으로 검찰과 피고인 및 변호인의 의견을 듣고 재판부가 추가 구속 여부에 관한 결정을 내리는 것입니다. 김용현의 구속영장이 다시 발부된다면 특검팀은 수사 동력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영장이 발부되지 않으면 김용현은 일단 석방되어 내란 사건 주요 피고인들의 신병을 확보하려는 특검팀의 계획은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재판부가 어떤 판단을 할까요? 비상계엄 선포 행위를 내란으로 본다면 영장은 백 퍼센트 발부됩니다. 하지만 비상계엄 선포가 곧장 내란이라고 연결되지 않는다면 재판부는 아마 고심을 할 거로 보입니다. 말하자면 오늘, 그러니까 유월 이십오일 오전 열 시로 연기되어 열리는 김용현의 구속심사는 내란 특검팀의 수사 동력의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용현 전 장관 측은 조은석 내란 특검팀의 추가 기소와 이에 연계된 추가 구속영장 발부에 강하게 반발하고 법적 대응을 해왔습니다. 이십삼 일 신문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김용현이 불출석했는데 과연 오늘 오전 열 시 신문에는 김용현이 출석할까요? 법원은 김용현 측이 낸 재판부 기피 신청과 관련해서는 간이 기각 여부를 계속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간이 기각이 무엇인가 하면 소송 지연 등을 목적으로 한 기피 신청이 명백할 경우 신청을 접수한 재판부가 직접 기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재판부의 말이 이렇습니다. 우선 간이 기각을 할지 재판부가 고민했다. 일단 이에 대해서는 보류하겠다. 좀 더 고심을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재판부 기피 신청과 관련해서 김용현 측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공소장이 송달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신문기일을 여는데 공정한 재판을 할 수 있는지 의문이 든다. 이 말은 정말 맞는 말입니다.
추가로 낸 공소장이 김용현에게 송달도 되지 않았는데 구속 여부를 다시 심사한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 이 얘기입니다. 그 뒤에 다시 김용현 씨가 한 말입니다. 공정한 재판받을 권리, 헌법상 권리를 위해 기피 신청을 했다. 이어 김용현 측은 재판부가 자의적이고 불공정하게 신문기일을 지정했다고 판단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다시 김용현 측의 말이 이렇습니다. 김 전 장관이 구속기간 만기 시점을 고려해서 영장 신문기일을 잡는다면 그 또한 납득하기 어렵다. 말하자면 김용현의 석방을 막기 위해 의도적으로 기일을 잡고 신문하는 것이 아니냐는 주장입니다. 어떻든 재판부는 간이 기각 여부 검토하는 별개로 구속영장 신문 절차는 예정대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형사소송법에 따르면 기피 신청이 제기되면 소송 절차는 그대로 정지가 되지만 구속영장 신문은 본안소송 절차와는 별개라는 취지입니다. 재판부의 입장은 이렇습니다. 판례에 따르면 정지되어야 할 소송 절차라는 것은 바로 본안소송 절차를 말한다. 저희 신문 절차는 구속영장 발부와 관련한 것이기 때문에 진행하는 것으로 하겠다. 자, 이런 판에 어제 다시 큰 뉴스가 하나 터졌습니다. 내란 특검이 이십사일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 체포영장을 청구한 것입니다. 혐의 사실은 특수공무집행 방해 등입니다. 특검 측은 언론 공지를 통해 이렇게 밝혔습니다. 윤석열은 경찰이 출석 요구에 이 회에 걸쳐 불응하고 특검이 수사를 개시한 유월 십팔일 이후인 십구일에도 출석에 불응하면서, 그러니까 삼 회 출석 요구에 불응을 하면서 이후 소환에도 응하지 않을 의사를 명확히 밝혔다. 이십삼일 사건을 인계받은 특검은 사건의 연속성을 고려해서 피의자 조사를 위한 체포영장을 청구한 것이다. 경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난 일월 자신의 체포영장 집행을 저지하라고 지시한 혐의 및 십이삼 비상계엄 직후 관련자들이 비화폰 관련 정보를 삭제하라고 지시한 혐의를 수사해왔습니다. 이에 대한 조사를 위해 세 차례에 걸쳐 소환 조사를 통보했지만 윤석열 측은 경찰의 체포영장 집행 자체가 불법이라는 이유를 들며 조사에 불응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지난 겨울에 공수처 오동운이 청구한 체포영장 자체가 불법이라는 얘기입니다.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권이 없으니까 불법영장이었다. 그래서 응하지 않은 것인데 왜 이걸 사유로 또 특수공무집행 방해라고 수사를 하느냐, 이 주장입니다. 또 체포영장 집행을 저지하라고 지시한 적도 없다는 입장을 언론을 통해 수차례 밝혔습니다. 앞서 공수처는 말씀드렸다시피 공조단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경찰, 공수처, 그리고 국방부 조사본부, 이 세 개를 묶어서 공조단을 만들었죠. 이 수사공조단, 이 공조단의 이름으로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 윤석열 당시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를 했고, 다음 날 서부지방법원이 이를 발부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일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 체포영장을 청구한 내란 특검 측은 이렇게 체포영장 발부의 정당성을 말합니다. 내란 특검팀의 공보를 맡은 박지영 특검보가 이십사일 저녁, 그러니까 어제 저녁에 서울고검 기자실에서 열린 브리핑에서 한 말입니다. 윤 전 대통령은 여러 피의자 중에 한 명에 불과하다. 윤 전 대통령 측에 끌려다니지 않을 것이다. 윤석열에게 끌려다니지 않겠다. 이 주장을 지금 특검 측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박 특검보는 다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피의자들은 모두 조사를 받았지만 윤 전 대통령은 조사에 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다. 특검은 수사기관에 제한이 있고 여러 어려움이 예상된다. 그러면서 박지영은 그 유명한 사자성어, 어제 저녁 티비 뉴스에 이게 일제히 보도가 됐죠. 법불아귀라는 말을 인용을 했습니다. 과거 좌파 정권에서 이 법불아귀라는 말을 자주 써먹었죠. 법불아귀는 한비자에 나오는 말입니다. 법은 신분이 귀한 자에게 아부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재명 대통령이 재판을 중지한 서울고등법원 판사들과 서울지방법원 판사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들은 그러면 법불아귀를 배반한 것입니까? 어떻든 내란 특검은 어제 오후 다섯 시 오십 분쯤 서울중앙지법에 윤석열이 체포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제가 왜 이 시간을 말씀드린가 하면 일과 시간 안에 체포영장을 청구한 것이기 때문에 발부 여부는 오늘, 그러니까 이십오일 중으로 결정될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박지영 특검보의 말이 이렇습니다. 청구 시각에 의미를 둔 것은 아니다. 준비가 되자마자 영장을 청구한 것이다. 윤석열이 받고 있는 특수공무집행방해죄 내용은 무엇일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지난 일월 경찰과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을 저지하라고 대통령 경호처에 지시를 했다는 의혹입니다. 특검은 적용 죄명으로 특수공무집행방해죄와 그리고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를 거론합니다. 비상계엄 직후 비화폰 자료 삭제를 지시했다는 의혹에 대해 특검은 또 직권남용 교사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박지영 특검보는 기자들이 체포영장 청구 사실을 공개하는 것이 이례적이지 않느냐 이렇게 묻자 대답을 이렇게 했습니다. 조사를 위한 청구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이다. 말하자면 언론 플레이는 아니다, 이 주장입니다. 윤석열에 대한 추가 영장 청구 등에 대해서는 별도로 이야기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기자들이 또 체포영장이 집행될 경우에 조사할 시설이 마련됐느냐 하고 묻자 박지영 특검보의 대답은 내렸습니다. 특별하게 조사실이 마련되어야 하느냐, 조사실 같은 경우에 다 마련이 되어 있다. 지금 내란 특검은 검찰청 청사를 쓰고 있죠. 이는 전직 대통령이라고 해서 특별한 배려를 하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고 보니 이재명 정권은 정말 대중의 급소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의 영상 제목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이재명 정권에 귀순한 것을, 그래서 유임된 것을 이상하게 보지 않습니다. 다만 과연 유임이 법률적으로 가능한가, 거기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송미령 장관, 이 처음부터 철학에 빈곤한 자를 강요로 삼았으니 때가 되어 변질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 송미령이 이재명의 대통령의 국정철학에 따른다고 한 말이 이 나라 지식인들의 함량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